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과자도 다.
지아야, 그러면 다시 물어볼게. 지아 달달한 거 안 먹을 거야?
응. 진심으로.
진심으로 안 먹을 거야?
응.
그러면은 아이스크림은?
안 먹어.
안 먹어?
응.
그러면은 초코는? 초코 달달한 거잖아.
근데 저
초콜렛 먹을 거야?
안 먹을 거예요.
안 먹을 거야?
네.
지아, 진짜로?
진심으로?
진심으로.
진심으로?
네.
그러면 사탕은?
진심으로 안 먹을 거야.
진심으로 안 먹을 거야?
빼빼로데이에도 지아 못 먹을걸?
그러면은 어제 샀는 초코송이랑 그 아몬드 초코는?
먹고 싶어서 먹을 거야.
그거도 초코잖아. 달달한 거잖아.
응. 과자도 아까 안 먹는다 했잖아.
가짜로 먹는다니까.
과자로 먹은다.
지아야, 아몬드 초코 먹을 거야?
아니, 가짜로.
가짜로 먹을 거야?
응.
그러면은 진짜로는?
안 먹을 거야.
안 먹을 거야? 지아, 확실해?
응.
진심이야?
응.
진심이야?
응.
응, 알겠어.
이거 다 먹었잖아. 이게 그래서 너무 맛있어가지고.
맛있어가지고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?
맛있어가지고 이거 먹고 싶다.
야, 그거 안 먹는다 했잖아.
돌려보세요. 벌써 먹었네.
안 먹는다 했잖아. <laughs> 가짜로 먹는다 했잖아.
지아 진심으로 안 먹는다 그랬잖아.
진심 아닌데.
응?
그거
근데 이게 너무 맛있어서.
맛있어도 진심으로 안 먹는다 했잖아. 거짓말이야?
지아, 그거 초코잖아. 달달한 거.
응, 초코 안 먹는다. 안 먹는다.
먹고 티가면 되지.
아니, 그래도 달달한 거야.
그렇게 바로 말이 바뀌었어? 아, 그럼 아몬드까지 꼭꼭 씹어 먹어야 돼, 그러면.
응.
아몬드 뱉으면 안 돼.
뱉으려고 했다.
씹어 먹어야 돼, 아몬드 그러면. 어?
아무도 먹을 수 있어.
씹어. 꼭꼭. 초코만 빨아먹고 아몬드 뱉으면 안 돼.
난 둘이 같이. 엄마, 지아야, 엄마 손 보여줘봐.
알아. 봤어. 안 먹는다고 한 사람 맞아요? 진심으로? <laughs>
Seeing eyes of mine, you see, there are no trees inside of me.